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이정훈입니다. 김남국의 코인게이트 중심으로 국내 정치 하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의 생존 전략입니다. 남국이는 감추고 죽음으로 죽음을 이용해서 일어나 보자, 이거죠. 네. 민주당은 생존을 위해서 죽음을 미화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선 김남국 의원 문제부터 먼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김남국 의원을 국힘당은 물론 민주당에서도 윤리위원회에 제소했습니다. 자, 이것만 딱 보게 되면 김남국 의원 골로 갈 것 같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그는 전혀 제명되지 않습니다. 의원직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 흥미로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지난 사월 십일일 이 김남국 의원이 국회법 개정안을 낸 적이 있어요. 그때 이 국회 윤리위원회를 상설화하자, 상설화하자. 이 여야 합의에 의해서만 열리고 그 다음에 또 합의가 안 되면 안 열리는, 지금 윤리위는 그렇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이 뭐랄까 법원처럼 늘 만들어 놓고 문제가 생기면은 바로 거기서 결정을 하게 하자, 이런 식으로 국회법 개정안을 냈는데 그게 아직 통과되지 않았죠. 이게 통과됐었다면, 김남국이 아이디어로 통과됐었다면 김남국이를 이번에 날릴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으로서는 불가능입니다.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이 윤리위원회에서 김 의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왜 그러느냐? 아, 이 윤리위원회를 제소를 했는데 윤리위원회를 열려면은 여야가 합의를 해야 됩니다. 합의를 안 하면 열리질 않아요. 그런데 현재 이 윤리위원회는 이 제소되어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현재 이십일 대 국회인가 서른아홉 명이 제소되어 있습니다. 서른아홉 명. 여기에는 누구도 들어가 있는가 하면 이재명이도 들어있고 뭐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재명, 박광온, 뭐, 뭐, 어? 권성동, 국힘당에, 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현재 국회가 내년 총선이니까 만 삼 년 지났죠. 삼 년 동안 이 김남국을 포함해서 서른아홉 명을 징계하자라는 게 올라갔는데 이 삼 년 동안 국회 윤리위원회는 단 한 번도 열린 사실이 없습니다. 왜? 여야가 합의해야 열기 때문에. 김남국 의원이 발의한 것처럼 국회, 국회법을 바쳐서 항상 이걸 만들어 놓고 이게 이제 제소가 되면은 얼마 내에 뭐 열어갖고 징계를 결정한다. 징계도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단계로 나눠집니다. 공개 경고, 너 조심해. 그 다음에 사과해라. 그 다음에 출석정지 삼십 일 이내, 그 다음에 제명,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명 단계가 이제 제일 센 건데, 제명을 하려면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현재 국회의원이 이백구십구 명이죠. 삼분의 이 이상이니까 이백 명. 이백 명 이상이 찬성해야 돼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민주당 의원이 백, 뭐 육십, 칠십 대니까 그들이 반대만 해도 뭐 제소는 했더라도 반대해도 이거 통과 안 됩니다. 제명 안 되는 거예요. 우선 국회 윤리위원회가 여야 합의로, 그럼 민주당은 어떻게 하느냐? 야, 김남국이 처리하기 위해서 윤리 열자 그러면은 그 앞에 먼저 제소됐던 유상범 수석대변인, 권성동 뭐 이런 사람들 국힘당 것도 같이 하자. 같이 집어넣고 난전을 벌이자. 그렇게 하고 또 우선 더 중요한 윤리위원회 열려면 서로 합의가 돼야 되는데 합의도 안 될 거고. 그러니까 김남국 의원을 윤리위원회에 넘겨서 뭐 제명을 하든 하겠습니다 라고 한 이재명 대표의 발표는 쇼쇼쇼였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근데 재밌는 거는 김남국 씨가 자기 사건이 일어나기 한 달 전쯤 스스로 윤리위원회를 상설화하자라는 법안을 올렸는데 그 법안은 아직 처리가 전혀 안 됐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정책 쇼를 한 거죠. 지금 뭐 김남국 의원 갖고 오래 끌어갖고는, 왜냐하면 지금 돈이 점점 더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이 친구가 만진 돈이 뭐 세탁한 거 아니냐, 정치자금 아니냐. 왜냐하면 자기 재산은 십억 내외밖에 없다 그랬는데 지금 뭐 육십억, 팔십억을 돌린 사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로비를 받아서 한 거 아니냐 해서 지금 싸움이 붙고 하니까 그거 쭉 지켜봤고, 또 김남국은 리틀 이재명 측근이었잖아요. 이재명을 위해서 뛴 사람이고 하니까 이게 불똥이 어디 튈지도 모르니까 일단 넘겨서 피하는 거죠. 참 얄밉죠. 얄밉죠. 이게 이제 수에 의한 정치의 문제점입니다. 그러니까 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민주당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 민주당은 지금 반전을 시켜야 되는데, 그 건설노조의 중간 간부 되는 사람이 강릉 지원에서 분신자살을 했는데, 지금 조선일보가 정밀하게 추적해 보니까 그랑 같이 있던 건설노조 간부는 그가 신나에 불을 붙일 때 다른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어떤 끄는 행동을 하거나 일일이나 일일구에 신고하는데, 그는 휴대폰을 들고 뒤로 빠지면서 일일이나 일일구 신고도 하지 않았고 다른 핸드폰 조작을 했다 라는 걸 밝혔죠. 이런 보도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 건설노조 중간 간부의 분신 사건이 시국 사건으로 확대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이 사건은 좀 이상했는데 어떠한 기자도 하지 못한 걸 조선일보 기자가 딱 취재를 해서 밝혀내고, 또 그 강릉 지원이다 보니까 공공기관이라서 그 씨씨티비가 있죠. 그거를 확보했기 때문에 초단위로 그 사람들이 움직임이 나오죠. 그러니까 빼박도 못하죠. 그래서 이게 불이 안 붙습니다. 이게 만약 불이 붙었으면은 김남국 잠시 윤리위에 보내놓고 내 파묻어둔 사이에 반전을 시키려고 민주당이 했을 겁니다. 민노, 민노총과 같이. 지금 민노총도 지금 저 북한하고 내통한 혐의, 민노총의 중간 간부가 북한의 지령을 받고 그 지령에 의해서 민노총이 무슨 시위를 하고 어떤 간첩짓을 한 것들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민주당하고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민주당이 다급해서 어떤 사람의 죽음을 가지고 계속 분위기를 극적인 걸 일으키려고 기를 씁니다. 이번에 제가 광주에 갔던 윤석열 대통령 연설을 보면서 캐나다 총리가 우리나라 국회에서 연설한 것만 못하다라 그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뭐랄까 국제 무대에 가서는 이 정의에 대해서 민주에 대해서는 정확한 개념을 얘기하는데 이 광주에 대해서는 정확한 인식을 안 갖고 있잖아요. 그때 광주 사태가 이게 장기화됐으면 어, 만약 군이 들어갈 거 않았으면은 아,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거고 그 사람들 몸에는 더 많은 카빈 총알이 박혀 있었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광주 사태를 진압되는 과정에서는 지금은 그런 얘기가 절대 안 나오지만 광주 시민들의 절실한 요망도 있었던 겁니다. 누군지 모르는 자들이 카빈총을 쏴야 되는데 내가 살아야 되는데 우리 군인이 들어와서 저들을 잡아주기를 원한 거죠. 근데 이 부분은 다 잊어먹고 우리 군이 가서 애국하는 사람들을 쏴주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 민주당하고 이 좌파들이 만든 희한한 성공입니다. 과거에 아주 유명한 광주 출신 시인이 저한테 그런 얘기했어요. 이제 그분은 광주에 희생된 사람들하고 잘 아는 분인데 그분들이 보기에는 좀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죠. 그래서 좀 우리 고통을 좀 봐달라 봐달라. 그래서 내가 주사파랑 연합을 했다. 근데 그건 아니었다. 상처가 났을 때 이게 너무 억울해서 이거 좀 봐줘 봐줘 하고 찔러대니까 덧나더라. 둬야 된다. 가만둬야 된다. 그런 얘기해서 제가 아, 참 솔직한 말씀이시다 그런 생각한 적이 있는데 이분과 달리 저 사람들은 그 광주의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다는 사실, 뭐, 뭐 임산부가 죽었다 그러는데 임산부가 죽은 현장이 어딥니까? 이 진압군하고 이 시위대가 대치한 공간에서 그 임산부가 죽었나요? 천만에 자기 집 부근입니다. 골목길. 왜? 남편 퇴근하는 거 하도 시끄러우니까, 시끄러우니까 나와서 이렇게 보다가 누군가가 쏜 카빈을 맞고 숨졌습니다. 근데 이런 게 다 덮여 있어. 물론 그 분은, 돌아가신 분은 너무 억울하죠. 근데 과연 그분을 숨지게 한 게 우리 계엄군이냐 이겁니다. 이거, 이걸 봐야죠. 근데 이걸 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키워낸 게 민주당과 좌파들, 그 다음에 호남들, 호남에서의 아픔에 집중한 사람들이 성공이었죠. 근데 이게 너무 나갔습니다. 근데 윤 대통령이 거기까지 가서 자기가 생각한 정의하고 민주주의를 얘기하면서 이 만약 광주가 정말로 인권 민주주의였다면 광주의 님을 위한 행진곡 오월 출정가 이런 것들이 북한에서 퍼지도록 북한 인권, 북한 민주화의 첨병이 되달라, 광주 어머니들은 이런 얘기를 했어야 했는데 그게 빠졌죠. 참 아쉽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죽음이 다가옵니다. 이십삼 일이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살한 지 벌써 몇 년인가요?
예, 꽤 되죠. 십사 주년이네. 그때 김대중 대통령도 고, 고 직전인가 돌아가시고 뭐해서 상당히 시끌시끌 했었어요. 김대중 선생은 뭐 자기가 수명 다해서 죽은 거고, 이 노무현 이 양반은 피아제 시계, 아주 고급 시계를 그와 그의 부인 권양숙 씨가 음, 태광산업, 태광의 회장으로부터 뭐 받았다. 그게 문제가 돼서 쫓기는 과정에서 이제 이런 자살 사건이 생기는데, 그때 이 시계를 뭐 어디 버렸다라고 하는데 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거 받았습니다. 빼락도 못해요. 노무현도 인정했던 거고. 근데 그거 자체를 이 유시민 재단, 유시민 같은 이런 사람들이 모여갖고 어, 그거 자체가 거짓인 것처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해서 이인규 씨 수사를 했던 중수부장이 나쁜 사람들 이렇게 책을 냈죠. 그런 이인규 씨의 증언이 안 나왔으면은 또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왜? 지금 계속 민주당들이 자기 살기 위해서 김남국이는 저걸로 감춰놓고 광주를 키우고, 이번에 다시 이십삼 일 십사 주기 노무현 죽음 맞아갖고 또 모여갖고 또 뭐 죽음의 구판을 벌입니다. 지금 참 아슬아슬하죠. 그리고 지금 저 또 하나 뭡니까? 그때 문재인 정권 들어서 갖고 기무사에서 계엄 뭐 어쩌고 했다라는 그걸 밀어붙일 때 송영무 씨가 기무사에서는 그게 아니라 그랬는데 그게 기라고 했던 걸 당시에 그때 기무사의 백 부대장은 뭔가 하면 기무사 백 부대는 국방부 담당, 백일은 아마 육군본부 담당, 백이는 해군 뭐 그럴 겁니다. 백은 하여간 국방부 담당입니다. 그 기무부대장하고 <clears throat> 송영무 장관이 싸우고 그랬는데 그때 기무부대장은 그걸로 굉장히 학상했는데 지금 이 양반이 바로 소리 딱 질렀잖아요. 송영무는 거짓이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민주당들이 어떻게든 자기 살기 위해서 김남국이 거 감추고 이재명이 거 끄고 뭐 이렇게 하고 어? 한데 불을 지금 질려 기를 쓰는 겁니다. 예. 한광, 한, 한동훈 장관이 뭐 에스엔에스 보내면 김의겸이 나와서 왜 법무부 예산으로 에스엔에스 보내냐 그러다가 개인 거다 그러니까 찍소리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불을 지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민주당은요, 남국인은 감추고 죽음으로 살아보자. 그래서 이 죽음을 미화하는, 어? 그래서 자기 정당성을 얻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구도입니다. 참 옛날 같으면 불이 붙었겠죠. 열사 열사 하면서. 이제 그동안 우리도 많이 당한 게 있어서 하나하나 보는 사람들, 이인규라든지 백부대장이라든지 또는 그 조선일보 최 기자처럼 이런 친구들이 나와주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 민주당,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고 평가하실 겁니까? 그래도 민주당을, 그래도 민주당이 탄압받고 있다고 찍어주는 호남 사람들이 계속 나온다면 그것도 호남의 비극일 거라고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